세금계산서는 우리 공급자가 발행하게 돼 있죠. 근데 예외적으로 매입자도 발행할 수가 있습니다. 거래건당 공급대가가 십만 원 이상인 거래에 한해서 이런 조건을 충족하면 매입자도 우리 세금계산서를 발급할 수가 있어요. 이것을 우리는 아, 매입자 발행 세금계산서라고 불립니다. 그러면 예를 들어서 이렇게 보시도록 할게요. 지금 의류 어, 사업자가 있습니다. 동대문에. 그리고 천안에 우리 사업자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의류 사업자가 공급을 했어요. 의류를. 근데 세금계산서를 발급을 안 해주는 겁니다. 이럴 경우 우리 천안에 있는 사업자가 어떻게 합니까? 천안세무서에 신고를 합니다. 그러면 천안세무서는 직접 가기 뭐하죠? 그러니까 동대문 세무서에서 우리 통보해주고 나서 동대문 세무서에서 실지 확인 거쳐서 매입자도 발행할 수 있는 세금계산서가 매입자 발행 세금계산서예요. 따라서 이것은 기본적인 흐름만 이해하시면 되는 겁니다.